야.
우와.
그래도.
오, 조심해, 조심해.
왼쪽 라인으로.
이쪽이요, 이쪽? 이쪽 라인이요?
왼쪽, 왼쪽.
아, 올라가는 길로?
쫄깃하네.
여기서 보시면 요대로 내려오시면 돼요.
그 라인을 타라고요?
아, 저를 뛰어내려야 되네.
아니요, 뛰는 거 아니에요.
아, 그냥
부드럽게 밀려와요.
아, 그 라인만 타면요?
아, 어렵다. 칠보가 이래서 칠보 칠보 하는구나.
쉽죠? 자, 그대로 내려오세요. 쉽죠?
네. 오.
네.
아, 무서웠어요. 바들, 바들, 바들.
여기가 제일 거식인가요? 또 있나요?
네네, 또 있어요.
오.
잘 배워.
네.
창대형님은?
먼저 내려가. 우리는 저기서 같이 내려갈게. 우린 도저히 못 따라가. 우리 따라가면 힘들어.
아. 걸로.
자, 여기는 오른쪽으로.
저.
아, 예.
네,
쉽죠?
네, 여기까지 가르쳐주니까 쉽죠.
네, 쉽다고요? <laughs> 여기가 쉽다고요?
혼자 내려오려면 길 몰라서.
네, 라인 보는 게 중요해서.
네.
예. 아,
진짜 도움 없으면 못 내려올 것 같은데요?
네.
도움 없으면은.
처음에 그냥 내려오라면 못 내려올 것 같아요.
어,
네.
아무데나 막 가니까 그냥.
아,
아, 이렇게 내려오니까는 뭐 걸리는 게 없네요.
네, 그죠?
예.
네.
아, 저만 걸렸군요. <laughs>
아, 여기가 빠따인가요, 이제?
네.
아, 여기서부터 빠따가 시작되는 거예요?
네, 저 위에서 이렇게 내려와요.
아, 저쪽.
아, 예.
아, 그럼 이리 내려와요?
네.
아.
오늘 혼자 타세요?
아니, 딴 분들 있고 급식들도 많은데 네, 서로 엇갈려가지고.
아. 옛날에 그 수리산 저 파크장에서 저 S자 코스 찍어주셨는데 기억나세요?
네. <laughs> 아, 제가 잘 찍고 머리가 아파서.
네.
어이, 자전거!
애들 온. 자전거 내려와요, 자전거.
이쪽으로 붙여야 되네. 잠시만요. 예, 예.
앞에 와서 살아있어. 감사합니다.
예.
네.
아.
아유.
이 길이 여기 칠보에서 제일 쉬운 길이죠?
네.
아, 몇 길이 있어요? 크게?
뭐 한 7개 있다는데요. 저는 주로 한 4가지 정도밖에 몰라요.
아.
다음 칠보 올 때는 저도 풀패를 쓰고 오는 걸로 하겠습니다.
아니, 그거 쓰고 오셔도 상관없어요. 저 일부러 추워서 이거 쓴 거예요.
아, 그런 거, 아, 저는 죽을까봐 써야 될 것 같아서. <laughs>
100번 갔다가 재미없어서 여기 한번 와보자.
네. 아. 아.
칠보 한 번도 안 가봤으니까.
아. 오늘 백봉 상태가 안 좋은가 보네.
그래서 지금 그 올라갈 때 글로 저 묘적사로 못 올라가고 백천사로 올라갔다가 거기서 몇 번 탔는데 이 길이 그 뭐죠, 샌드위치 그런 식이에요.
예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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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
그리고 그 오토바이들이
웨하스. 네.
예, 다 파놨구나.
다 이렇게 나갖고 길이 막
네.
아. 바람뱅크도 다 아작났구나.
아, 네.
바람뱅크는 그나마 괜찮아요.
아.
바람뱅크는 응달이라 괜찮은데 그 비비쿠스하고
예.
노노.
그 노노가 조금,
예. 아.
그리고 저쪽에 BTS 거기도 조금 그냥 오토바이들이.